입당 결심 잘하셨어요. 네. 윤번개더만, 윤번개.
저 입당하면 뭐 잘 해주신다고 그랬죠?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동소이를 저희가 좀 갈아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당의 식구가 되셨으니 대동단결 좋네요. 대동단결.
내가 보기엔 윤석열 총장이 별의 순간을 잡은 것 같아.
예, 오늘 월요일 뉴스탑텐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전격적으로 국민의힘에 입당한 윤석열 전 총장입니다. 주말이 지나고 사흘 만에 오늘 이준석 대표, 김기현 원내대표가 함께한 자리에서 정식으로 상견례를 했습니다. 일종의 환영식이었는데요. 이제 혹자는 윤 전 총장이 호랑이 굴에 들어갔다고까지 평가를 했습니다. 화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치맥 회동을 하면서 대동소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대동소이가 아니라 우리 당의 식구가 되셨으니 대동단결 좋네요. 이 세레모니성 기분을 좀 내기 위해서 그 스티커 붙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총장님도 좀 빅사이즈시기 때문에 큰 거 붙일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 이제 당원이 됐기 때문에 확실하게 그 해낼 수 있도록 당과 또 국민 여러분께 모든 걸 바치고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화면 설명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이현종 의원.
네.
배터리, 경선 버스의 배터리가 이제 완전 충전이 돼서 이제 네. 빨간색으로 다 가득 찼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대동소이가 아니라 대동단결을 외쳤는데 오늘 정식 상견례 분위기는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입당식 자체가 원래 예정됐던 것과 좀 달리 윤 전 총장이 이제 전격 입당함에 따라서 오늘에 이제 상견례를 한 것인데요. 저는 오늘의 이 상견례라든지 입당의 의미가 보면 우리가 역대 대선에 보면 항상 이제 이 대선 때 있었던 이야기가 후보 단일화에 대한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 이천이 년, 이천십이 년 대선 같은 경우는 이제 양자구도로 됐습니다.
예.
근데 그 이후의 선거는 대부분 다 다자구도로 진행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선거 이 경선 막판에 후보 단일화 문제가 항상 이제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이번 선거는 조기에 상당히 양강구도로 저는 이미 굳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일단 민주당도 나름대로 이제 경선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국민의힘도 지금 후보가 뭐 열네 명이 지금 넘어가지 않습니까?
예.
그 결국은 모든 후보들이 다 이제 국민의힘이라는 플랫폼에 지금 얹혀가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 일 강 일 강, 양강 구도의 어떤 대선 구도가 조기에 짜진 것인데, 그러면서 보면 이준석 대표의 저는 역할이 굉장히 컸다라고 봅니다. 여러 가지 뭐 말에 있어서의 어떤 그 논란이 있었지만 결국은 이제 윤 전 총장을 조기에 입당시킴으로 해서 일단 이 당내의 플랫폼을 완성시켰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예.
일단 저렇게 보이시는 이제 저게 충전은 다 됐지만 지금 또 남아있는 분들이 있어요. 어, 안철수 대표라든지 김동연 부총리라든지 이분들은 아마 보조 배터리가 아닌가 싶긴 하긴 한데, 어쨌거나 지금, 어, 이 배터리를 다 채웠다는 것은 일단 이 국민의힘이 야당이 단일한, 즉 원톱으로서 일단 갈 수 있는 가능성을 굉장히 높였다.
그러게요.
그런 측면에서 정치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의원님 오셨을 때는 지금 그 양강구도라고 보셔서 김동연 전 부총리나 안철수 대표가 지금 제일 야당과 집권여당이 없다고 하더라도, 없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 자체가 단일화가 이번 선거에서는 큰 변수가 안 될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선거를 보시면 당시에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 이 세 분들의 지지도가 사실은 비슷비슷하거나 이렇게 했어요. 그럴 경우는 상당히 분열됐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의 현재 어떤 지지율 차이를 본다면 안철수 대표와 김동연 부총리의 어떤 이, 이 삼강구도로 갈 가능성, 이거는 현재로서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일단 조기에 양강구도가 일단 정립된, 저는 그런 의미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난 금요일 입당식부터 오늘 환영식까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뭐 꽤 화기애애한 모습고 연출이 됐습니다만 두 사람의 오늘 발언에선 온도차가 있었습니다. 화면부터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버스에 탑승하신 모든 분에게 정말 안락한 경험, 그리고 안전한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목적지까지 문제없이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우리 당과 지도부의 역할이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습니다. 같이 탑승하신 분들과 치열하면서도 아주 공정하고 그리고 흥미로운 경선을 진행해서 나중에 우리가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꼭 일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분들이 좀 상심하셨을 수도 있지만 대승적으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역시 국민의힘이 더 보편적인 지지를 받고 제가 입당을 해서 당 소속 신분으로서 나라의 정상화를 바라는 많은 국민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올바른 생각이라는 판단하에 예상보다 좀 더 일찍 입당을 하게 됐습니다.
저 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윤 전 총장 얘기는 더 많은 지지를 얻기 위해 국민의힘에 들어온 것이다. 이준석 대표는 어, 윤 전 총장도 여러 그 대선 주자 가운데 한 명이다. 뭐 이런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 보면 대선 경선의 흥행을 위한 어떤 경선 판짜기에는 이제 성공을 한 셈입니다. 왜냐하면 장외주자로서 그 가장 높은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는 윤석열 전 총장 없이 만약에 이 대선 경선 레이스가 시작이 됐다라면 이 김 빠진 그 경선이 될 가능성이 컸거든요.
예.
어쨌든 지지율이 가장 높은 후보가 당내 입당을 함으로써 이 뜨거운 경선이 좀 예고가 됐기 때문에 이 경선 판을 짜는 데는 이준석 대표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는 경선 판을 짜는 것과 경선을 관리하는 것은 이 다른 문제입니다. 앞으로는 열네 명이 되는 여러 주자들에게 어떤 불협화음이나 아니면 불공정 시비 없이 공정한 경선을 준비해야 되는 이 과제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는 이제 새로운 모드에 진입을 한 측면이 있고요.
예.
반면에 윤석열 전 총장의 경우에는 밖에 있을 때는 범야권의 정권교체 기수론으로서 상당히 좀 높은 지지율을 구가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당내에서 당원과 국민의 지지를 쌍끌이로 받아서 대세론을 형성하지 않으면 아마 이제 혹독한 검증의 허들을 넘어야 되거든요.
예.
이 당내 이 경선 과정에서 과연 지금의 높은 지지율을 지켜낼 수 있겠느냐, 대세론을 형성할 수 있겠느냐, 새로운 과제와 이 숙제를 좀 떠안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제와 숙제. 이두아 변호사님, 저하고 같이 화면을 좀 보실까요? 지난주 금요일에 윤 전 총장이 전격적으로 입당을 했는데 당시 여수에 가 있던 이준석 대표는 입당 날짜를 좀 다시 상의했어야 되는데 형식이 아쉽다고 했고, 지난주 휴가 중이었던 김기현 원내대표는 좀 어색한 모습이었다. 지도부가 공이 이렇게 약간의 좀 불편한 심기를 오늘 내비쳤는데 네. 윤석열 캠프에서는 이걸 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어, 사실 이제 지도부랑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후보가 좀 전격적으로 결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어, 이준석 대표와는 치맥 회동 이후에도요, 사실 또 다시 한번 만난 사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만나서 이런 부분 논의를 좀 했었는데 일부 언론에서 사실 목요일 날 밤에 거의 열 시 반쯤인가요? 목요일 날 밤 열 시 반쯤에 날짜를 특정해서 뭐 입당설이라고 일부 보도가 되기도 했어요. 근데 그게 저희가 이제 캠프에서는 이제 후보가 후보한테 결단을 맡겨두긴 했지만 어, 이번 주 월화수 정도에 이제 날짜를 좀 생각해서 입당을 생각하고 있는 면이 있었는데요.
예.
이번 주 중에 날짜를 정해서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당대표도 있고 김기현 원내대표도 휴가에서 돌아왔을 때 입당을 하려고 했는데 일부 언론 보도가 나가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 기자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또 계속해서 여기에 대해서 날짜가 언제냐 기자분들도 그렇고 국민들한테도 당원들한테도 혼란을 주고 불확실성 주는 면이 있으니까 어차피 이준석 대표하고도 치맥 회동 이후에 이 부분 교감을 했었고 그래서 날짜를 뭐 이렇게 조금 당기는 거야.
예.
혼란을 최소화하는 거니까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리고 입당식은 또 이렇게 또 행사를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결정하게 된 면이 있어서 그 후에 이제 행사를 하고 또 양해를 구하고 이 부분 설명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윤 전 총장 본인 생각은 이렇게 파열음이 나오는 것보다 혹은 지도부에서 좀 볼멘사리가 나오는 것보다도 이틀 삼 일 시간이 지체되는 게 더 국민들에게 예의가 아니라고 판단했다, 이 말씀이십니까?
예. 예, 예, 국민들이나 당원들한테 불확실성을 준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배제하기 위해서 조금 전격 입당을 한 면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요, 이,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관전자인 여당에서도 윤 전 총장의 이런 전격적인 입당이 이준석 대표를 무시한 것 아니냐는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특수부 검사가 압수수색 영장을 갑자기 예고 없이 집행하듯이 입당을 했는데 당대표를 노골적으로 무시한 행위가 아닌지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관찰해온 윤석열 예비후보 스타일은 그런 특별한 노림수 또는 어떤 입체적인 정무적 판단 그런 거 못하는 분이에요. 힘겨루기 차원에서 기타 등등의 이유로 일부러 먹이려고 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그냥 이 대표를 개의치 않는 겁니다. 이게 더 나쁜 거라고 저는 보는데 이준석 대표한테는 그런 게 이준석 리스크. 대표가 모르는 중요한 일들이 대선 관련해서 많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집권 여당의 대표와 그리고 여당 지지자들에게 꽤 영향력이 높은 한 방송인이 이렇게 평가를 좀 했거든요. 압수수색 집행하듯 입당했다. 아, 이 대표가 모르는 중요한 일들이 대선 관련해서 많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김관옥 교수님도 이 관측과 분석에 동의하십니까?
그런 비슷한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통상 당대표와 원내대표 최소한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입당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오히려 좀 와 주십시오. 왜냐면 모양이 그렇게 있어야지 이제 힘이 실리니까. 그런데 그것을 개의치 않고 입당을 했다. 어떻게 보면 주인 없는 집에 와가지고 어, 내가 이사 왔다. 그리고 이제 신고하는 그런 형태가 돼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 해석을 난무하게 하는 그런 어, 요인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 윤석열 전 총장이 이렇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 대표가 계속해서 압박을 했거든요. 빨리 입당해라. 어, 그런데 이제 이 상황에서 같이 있으면 어, 이준석 대표의 어떤 압박, 뭐 이런 것에 의해서 지금 뭐 수동적으로 입당한 거 아니냐 그런 이미지가 이제 형성될 수 있으니까 아, 나는 내 스스로 결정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지금 어, 윤석열 전 총장의 결정, 의사결정 스타일을 좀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 상의를 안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일부 또 참모들도 몰랐었다는 뭐 얘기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면 굉장히 혼자 결정하는 그런 형태의 의사결정 스타일을 갖고 있다는 것. 이것은 향후에도 또 문제가 될 소지가 꽤 있는 것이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아, 이렇게 이제 대표와 원내대표가 없을 때 들어가는 것. 어, 그리고 그 안, 안, 안에서 이제 뭔가를 본인이 얘기하는 것. 이거는 당 주도권을 어, 당 대표에게만 모두 다 맡기지 않을 것이라는 일종의 경고, 뭐 그런 것도 포함이 돼 있고, 그 즈음에서 사실은 원외 당협위원장 한 칠십여 명이 어, 지지선언을 합니다.
예.
이건 이 힘을 좀 보여주는 것, 뭐 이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지금 이런 장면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어, 이제 일부 참모들이 몰랐다 이 말씀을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회의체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공지를 할 수는 없어요, 날짜를. 왜냐하면 그렇게 공지를 하면 이게 너무 외부에 나갈 가능성도 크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회의를 하면서 위임을 하기로 했어요. 후보와 이제 누구누구 정도에게 날짜는 특정하는 걸 위임을 하고, 그렇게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그게 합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한 거지 소통이 안 된다, 이건 적절하지 않은 거고요.
그러니까 극소수만 입당 날짜를 알 수 있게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당에서 송영길 대표까지 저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좋죠. 저렇게 관심을 자꾸 입당을 했다 이런 걸 알려주시니까 뭐 여론조사에서도 이게 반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입당하는 게 이렇게 큰 관심일지 몰랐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준석 대표와도 치맥 회동 이후에도 또 사실 만난 사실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세리머니 자체는 좀 다르게 했지만 여기에 대해서 공감은 충분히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전 총장 꽤 오랜 시간 국회에 있었습니다. 어쨌든 신입 당원이 됐기 때문에요. 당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줘야겠죠. 윤 전 총장의 오늘 모습 한번 저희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얼마나 들어오시기를 기다렸는지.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의원님. <laughs> 잘 계시죠?
네, 입당 결심 잘하셨어요. 윤번개더만, 윤번개.
저 입당하면 그거 잘 해주신다고 그랬죠? <laughs> 아니, 우리 의원님 실물을 오늘 처음 뵀는데 완전히 뭐 영화 배우보다 더 미남이시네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입당하기 잘했네. 마스크까지 이렇게.
하나, 둘, 셋. 국민의 힘!
예, 오늘 신입 당원이 됐어요. 이현종 의원님.
네.
아, 물론 뭐 입당을 제대로 하든, 물론 뭐 지도부 없이 하든 입당을 한 거니까 국민의힘 당원들과 이렇게 스킨십을 하긴 해야 되겠지만, 지도부 건너뛰고 입당한 건 아니냐 이런 논란을 좀 의식해서 좀 더 광폭 행보, 좀 더 당원들에게 다가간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뭐 윤석열식 이제 소통의 어떤 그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이제 저는 오늘 같은 경우 거의 오늘 하루 한 열 시간 넘게 어, 아마 국회에 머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돌아다니면서 인사도 하고 한 것인데요. 그러니까 여의도의 정치에 참 적응하는 게 굉장히 사실 어렵습니다.
예.
이 공무원 하던 분들이 오면 인사하는 것도 참 어색하고 저렇게 다 돌아다니면서 비서진들하고도 다 인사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것인데 오늘 하루에 거의 뭐 다 이제 해내는 걸 보면 아마 본인 판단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아까도 김관옥 교수도 이야기했지만 이제 내가 당에서 최고로 어떤 면에서 지지도 높은 대선 주자이기 때문에 뭔가 당을 주도해 나가야 된다.
음흠.
또 당의 외연 확장을 내가 해내야 된다. 이런 어떤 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다 돌아다니면서 인사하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조만간 본인이 직접 그 야, 저 장외에 나가서 이 당원 저, 입당 요, 이제 명부 있지 않습니까?
예.
입당 그 촉구 운동을 아마 할 거로 듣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 입당을 독려하기 위해서 시민들 앞에 선다고요?
그렇죠. 지금 당협위원장들이 이제 그 밖에 나가서 이제 그 입당 원서를 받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건 본인이 직접 하겠다는 거예요. 어, 이 나가서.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이게, 이게 이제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 보면 아, 이 내가 당 대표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지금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 보면 아, 일단 내가 당을 다 그냥 어떤 면에서 보면, 어, 당원들과 빨리 친숙해지고 당의 어떤 대세론을 형성하는 거.
예.
그게 지금 현역 의원들 확보하는 거. 그 다음에 장애, 어, 당의 위원장들 확보하는 거. 또 당원들이나 당직자들의 마음을 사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행보거든요. 아마 그래서 본인이 정말 이렇게 뭐 거의 하루 만에 정광석화처럼 이렇게 어떤, 어, 이 밀착 행보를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구자홍 차장, 여론조사 하나를 좀 만나볼 텐데요.
네.
아, 지난 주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간 실시됐던 최신 여론조사가 글쎄요, 한 주 전에 비해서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이 물론 뭐 이재명 지사와는 오차 범위 내 아니, 아닙니다만 윤 전 총장의 삼십 퍼센트 돌파, 국민의힘 입당 효과입니까?
네. 일단 입당 컨벤션 효과가 확실히 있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육 퍼센트 정도 오른다는 것이 단순히 뭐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이 지지율이 쉽게 오르락내리락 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전격적인 입당이 가져온 어떤 약간의 기대 심리 이런 것이 반영된 이 컨벤션 효과는 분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다만 과연 윤석열 대세론이 형성이 됐느냐, 이건 여전히 좀 question mark입니다. 왜냐하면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를 유일하게 넘었다고는 하지만 범야권 지지층보다는 범여권 지지층 이 대선 주자들의 지지율의 합이 여전히 좀 높기 때문에 앞으로 윤석열 이 지지율이 더 높아져서 이 대세론까지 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비해서 추세로 한번 이 유력 대선 주자들의 지지율을 보고 있어요.
윤 전 총장 얘기 한 뭐 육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올랐다라고 구자홍 차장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김관옥 교수님.
네.
근데 이게 지금 일단 이 여론조사에만 집중해 봤을 때 여권 대선 주자의 지지율이 윤 전 총장이 간 게 아니라 어? 최재형 전 원장의 지지율이 빠졌네, 다소간. 이 빠진 게 윤 전 총장이 갔는지 이걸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윤 전 총장과 최재형 전 원장의 지지율은 이렇게 상호 반비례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지금 오늘 데이터를 보면 국민의힘 지지자가 십 퍼센트, 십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의힘당의 입당이 늦어지면서 굉장히 피로감을 느꼈던 지지자들이 이탈했었던 것인데 그 부분이 회복이 되고, 그런데 누구한테 이탈을 했었냐? 어, 최재형 전 원장한테 상당 부분 이탈했었던 거죠. 그게 이제 원대 복귀하면서 몇 퍼센트가 이제 올라간 걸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중도층의 일부가 또 향상이 됐어요. 상승이 됐습니다. 그 부분도 이제 이낙연, 어, 전 대표하고 연동이 돼요.
예.
그래서 이낙연 전 대표가 조금 하락을 하고 그 부분의 중도표 일부가 윤석열 전 총장에게 옮겨갔다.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지금 화면에 국민의힘 마스크를 쓰고 김정재 의원, 태영호 의원, 그리고 마지막 김태우 의원까지 일일이 의원 회관에 찾아가서 윤 전 총장이 다 인사를 건넸습니다.